점심시간 회사 근처 카페. 나는 조용히 커피를 마시고 있었다. 창가 자리에서 따뜻한 라떼잔을 두 손으로 감싸며 하루를 잠시 쉬어가고 싶었다. 그때 그가 다가왔다. 밝은 미소와 편안한 눈빛, 누구에게나 쉽게 마음을 열게 만드는 사람. 그는 다정했고 사소한 질문에도 진심을 담아주는 사람이었다. 그의 말투는 부드러웠고 그의 시선은 따뜻했다. 나는 순간 오랫동안 기다려온 누군가를 만난 듯한 기분이 들었다. 그런데 내 시선이 그의 손으로 내려갔을 때 그것을 보았다. 반짝이는 반지. 그것 하나로 모든 환상이 산산이 깨졌다. 나는 마음속으로 스스로를 타일렀다. 이건 인연이 아니야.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이야. 마음을 쓰지 마. 하지만 그의 미소가 자꾸 떠올랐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도 늦은 밤 휴대폰을 내려놓으려 해도 자꾸 그가 생각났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원인과 조건이 모여 이루어지고 또한 흩어지느니라.
나는 이 말을 떠올리며 스스로를 설득했다. 이건 애초에 조건이 잘못된 만남이야. 시작하지 않으면 흩어질 일도 없을 거야. 하지만 내 마음은 그리 단순하지 않았다. 그가 건네는 사소한 인사 한마디에 웃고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할 때마다 두려움이 밀려왔다. 그는 퇴근 후 내가 좋아하는 책 이야기를 꺼냈고 작은 고민도 함께 나누었다. 그의 관심은 선을 넘지 않았지만 나의 마음은 이미 조금씩 흔들리고 있었다. 나는 내 마음이 싫었다. 그가 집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상상하며 씁쓸해하는 내가 싫었다. 그날 밤 혼자 있는 방 안에서 나는 오래도록 생각했다. 나는 왜 이런 마음을 품는 걸까? 왜 시작하지도 않은 이 감정에 흔들리고 있을까? 나는 이미 답을 알고 있었다. 그의 따뜻함이 필요했고 그에게 기대고 싶었기 때문이다.
법화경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때가 이르면 인연은 스스로 이어지고 때가 아니면 흩어지느니라.
이 구절이 마음을 파고들었다. 이 관계는 흩어질 수밖에 없는 인연임을 이미 알고 있었다. 그러나 마음은 자꾸 스스로를 속였다. 혹시 이건 그냥 사람 대 사람의 호감일 뿐이야 라고 변명하며 그의 연락을 기다렸다. 밤이 깊어질수록 내 마음은 더욱 복잡해졌다. 다음 날 그를 다시 마주할 생각에 설렘과 두려움이 동시에 몰려왔다. 나는 안다. 이건 시작하면 안 되는 길이라는 것을. 하지만 나는 스스로에게 묻는다. 정말 이 감정까지 부정해야 할까? 단지 좋아하는 마음조차 허락받지 못하는 걸까? 나는 오늘도 커피잔을 감싸쥐고 그를 떠올린다. 내가 이미 한 걸음을 내디딘 걸까? 그대라면 이런 마음을 조용히 지나치실 수 있겠나요? 퇴근 후 그와 작은 식당에서 마주 앉아 있었다. 따뜻한 국물에서 올라오는 김처럼 우리의 대화도 잔잔하고 부드러웠다. 그는 나의 하루를 물었고 사소한 농담에 웃음을 지었다. 나는 그 순간이 행복했다. 하지만 그 행복은 너무 짧았다. 그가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 다가올수록 내 마음은 서늘하게 식어갔다. 그가 나와 함께 있는 이 시간은 그의 삶에서 아주 작은 조각일 뿐이었다. 그는 다시 자신의 자리로 돌아가야 했다. 나는 그 자리에 함께할 수 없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나는 혼잣말을 했다. 이건 사랑이 아닐지도 몰라. 그저 외로움을 덜기 위한 관계일 뿐이야. 하지만 그의 웃음이 떠올라 마음이 다시 흔들렸다. 메시지 하나가 오기만을 기다리며 휴대폰을 손에서 놓지 못하는 내가 너무 초라하게 느껴졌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본래 순수하나 탐욕이 섞이면 괴로움이 되느니라.
나는 이 말을 생각하며 스스로를 꾸짖었다. 그의 웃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 웃음을 독차지하고 싶어하는 내 마음이 탐욕임을 알고 있었다.
그러나 알고 있어도 놓지 못했다. 그가 한 번 더 나를 보고 웃어주길 바랐다. 밤이 깊어질수록 불안은 더 커졌다. 그가 답장을 늦게 하면 수십 번 휴대폰을 들여다보았다. 그의 기분이 변한 건 아닐까? 혹시 나를 피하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나는 이 관계에서 기쁨보다 불안이 더 커지고 있음을 느꼈다. 그는 여전히 다정했고 변한 것은 없었다. 변한 것은 오히려 내 마음이었다. 나는 그를 믿지 못했고 나 자신도 믿지 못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관계를 붙잡으려는 마음이 나를 점점 더 괴롭게 만들었다. 법화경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마음이 스스로 만든 집착이 괴로움의 뿌리가 되느니라.
나는 그 구절이 내게 하는 말 같았다. 그는 나를 괴롭히지 않았다. 나를 괴롭히는 건 그를 잃을까 두려워하는 내 마음이었다. 이 불안이 사라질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 집착을 놓는 것뿐이었다. 그러나 나는 오늘도 그의 연락을 기다린다. 그의 이름이 휴대폰 화면에 뜨기를 바라며 한숨 섞인 웃음을 지었다. 그대라면 이런 불안 속에서도 이 마음을 놓지 않으시겠나요? 저녁이 깊어갈 무렵 우리는 조용한 카페 구석에 앉아 있었다. 그는 내 손을 살짝 잡으며 말했다. 너만 보면 마음이 편안해져. 그 한마디가 내 심장을 세차게 뛰게 했다. 하지만 동시에 그 말이 얼마나 잔인한지 알고 있었다. 그의 편안함 뒤에는 그의 삶이 있었다. 그가 돌아가야 할 자리는 내가 아니었다. 그가 웃을 때 나는 행복했고, 그가 내 이야기를 들어줄 때 나는 위로받았다. 하지만 그가 집으로 돌아가는 순간 나는 그에게 어떤 의미일까 생각하게 되었다. 나는 그의 하루를 잠시 빌려 쓰는 사람일 뿐이었다. 밤이 되면 생각이 꼬리를 물었다. 나는 그저 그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사람일 뿐일까. 이 관계가 끝나면 그는 아무렇지 않게 돌아가겠지.
이 생각이 들수록 마음이 아팠다. 그러면서도 그의 손을 놓지 못하는 내 모습이 너무 비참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도는 멀어지고 도가 멀어지면 괴로움이 따르느니라.
나는 이미 알고 있었다. 내 마음이 흔들린 순간부터 이 관계는 괴로움으로 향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것이 두려웠다. 그를 잃는 것이 더 큰 고통 같았기 때문이다. 그는 여전히 다정했고 나를 바라보는 눈빛에는 따뜻함이 있었다. 그러나 나는 안다. 그 따뜻함 속에 함께할 미래는 없다는 것을. 우리는 시작부터 같은 길을 걷지 못하는 사람들이었다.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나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오늘 그의 손을 잡았던 순간이 떠올라 마음이 다시 흔들렸다. 그의 웃음이 좋았지만 그 웃음 뒤에 있는 현실을 마주할 용기가 없었다. 법화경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잘못된 인연은 시작할 때 이미 끝이 정해져 있느니라.
이 말을 들으며 나는 깨달았다. 우리가 가는 길의 끝은 이미 알고 있었다. 그럼에도 멈추지 못하는 건 그저 오늘 하루만이라도 행복하고 싶다는 내 마음 때문이었다. 나는 거울 속 내 얼굴을 바라보았다. 미소 짓고 있지만 눈가엔 슬픔이 가득했다. 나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나는 지금 사랑을 하고 있는 걸까? 아니면 그저 그의 한순간에 기대고 있는 걸까? 그대라면 이런 사랑을 끝까지 품고 계시겠나요? 밤이 깊을수록 마음이 점점 무거워졌다. 그와 함께 있을 때 나는 웃었지만 그가 돌아가고 나면 공허함이 몰려왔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나는 왜 이 관계를 계속 붙잡고 있을까? 이미 답을 알고 있었다. 그의 다정함을 놓기 싫었기 때문이다.
그는 여전히 나를 웃게 했다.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기억해주고 사소한 이야기에도 귀 기울여 주었다. 하지만 그 모든 순간이 끝나면 그의 자리에는 내가 없었다. 나는 그걸 알고 있으면서도 마치 모르는 척 웃고 있었다. 하루가 끝날 때마다 나는 점점 더 병들어가는 기분이었다. 그의 연락을 기다리며 초조해하고 답장이 늦으면 이유를 상상하며 스스로를 괴롭혔다. 그의 한마디에 기뻐하다가도 이 관계의 끝을 생각하면 눈물이 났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괴로움은 두 가지라. 하나는 현실의 괴로움이며 또 하나는 그 괴로움을 붙드는 마음이니라.
나는 이 말을 곱씹었다. 현실의 괴로움보다 더 큰 고통은 이미 끝날 것을 알면서도 놓지 못하는 내 마음이었다. 나는 그를 미워하지 않았다. 오히려 나 자신이 너무 미웠다. 그를 보내지 못하는 이 약한 마음이 원망스러웠다. 그와 함께하는 순간은 여전히 달콤했다. 그가 나를 부드럽게 바라보는 눈빛, 사소한 손길이 나를 위로했다. 하지만 그 순간이 끝나면 나는 다시 현실 속으로 떨어졌다. 달콤함 뒤에 따라오는 공허함이 나를 잠식하고 있었다. 법화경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인연을 끊는다는 것은 상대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해방하는 자비이니라.
이 말을 마음에 새기려 했지만 쉽지 않았다. 그를 놓는 것이 자비라면 나는 왜 이토록 두려울까? 그를 떠나면 공허함이 더 커질까봐, 나 스스로를 잃어버릴까봐 무서웠다. 나는 알았다. 이 관계가 나를 점점 더 무너뜨리고 있다는 것을. 하지만 오늘도 그의 연락을 기다린다. 잠들기 전 마지막으로 휴대폰 화면을 바라보며 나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나는 언제쯤 이 달콤한 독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그대라면 이미 끝을 알고도 이 인연을 붙잡고 계시겠나요?
그의 연락이 줄어들기 시작했다. 예전처럼 먼저 안부를 묻지도 않았고 대답도 짧아졌다. 나는 스스로를 달래려 했다. 바쁘겠지. 잠시 여유가 없을 뿐이야. 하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이미 알고 있었다. 그의 마음이 서서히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그는 여전히 다정한 척했지만 그 다정함 속에 열정은 없었다. 약속을 미루는 일이 잦아졌고 변명도 점점 늘어났다. 나는 그가 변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다. 그가 나를 떠나가고 있다는 현실을 믿고 싶지 않았다. 밤마다 휴대폰을 붙잡고 그의 메시지를 기다렸다. 작은 알림 소리에 가슴이 뛰었지만 그가 보낸 것이 아니면 다시 공허해졌다. 그는 내 하루의 중심이었지만 나는 그의 하루에서 점점 잊혀지고 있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하느니라. 변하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느니라.
나는 이 말을 되새겼다. 사람의 마음도 변하고 인연도 변한다. 하지만 나는 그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했다. 그의 마음이 변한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을 것이라 믿었던 내 환상이 깨지고 있었던 것이다. 나는 스스로에게 화가 났다. 왜 이렇게까지 기대했을까? 왜 그의 작은 다정함에 모든 것을 걸었을까? 내가 붙잡은 건 그가 아니라 그에 대한 나만의 환상이었다. 법화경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모든 인연은 변한다는 것을 잊지 말라. 변화를 받아들일 때 비로소 자유로워지느니라.
이 구절이 마음을 찔렀다. 나는 자유롭지 않았다. 그의 변화를 인정하지 않으려 애쓰면서 내 마음을 더 깊은 괴로움에 가두고 있었다. 나는 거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다. 웃으려 해도 입꼬리가 제대로 올라가지 않았다. 나는 생각했다. 그가 아니라 내가 만든 환상과 싸우고 있었던 거야. 나는 아직도 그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알고 있다.
이 기다림이 오래가지 않을 것이라는 걸. 그대라면 이미 무너진 꿈을 여전히 마음에 두고 계시겠나요? 마지막 만남은 유난히 조용했다. 그는 예전처럼 웃었지만 그 웃음 속에 더 이상 나를 향한 마음은 없었다. 나는 그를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수없이 연습했던 말을 꺼냈다. 이제 그만할게. 그는 잠시 나를 바라보다 고개를 끄덕였다. 그 어떤 붙잡는 말도 하지 않았다. 우리는 오래 함께한 연인처럼 작별 인사를 하지 않았다. 마치 잠시 쉬던 인연이 자연스럽게 흩어지듯 그렇게 끝났다. 나는 길을 걸으며 눈물이 흘렀다. 하지만 마음은 오히려 조금 편안해졌다. 집으로 돌아와 창문을 열고 바람을 느꼈다. 나는 생각했다. 처음부터 이건 인연이 아니었어. 그저 잠깐 스쳐간 마음이었을 뿐이야. 내가 붙잡았던 건 사랑이 아니라 외로움이었음을 이제야 깨달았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붙잡지 않으면 괴로움도 따라오지 않느니라.
나는 그 말을 마음에 새기며 눈가를 닦았다. 이제야 조금씩 알 것 같았다. 붙잡으려 할수록 괴로움이 커졌고 놓으려 하니 오히려 마음이 가벼워졌다. 그와 함께했던 순간들이 모두 거짓은 아니었다. 그는 내게 따뜻함을 주었고 나는 그에게 웃음을 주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도 충분했다. 더 이상 허락되지 않는 자리를 바라보지 않아도 되었다. 법화경에서는 이렇게 전합니다.
진정한 인연은 서로를 속박하지 않느니라. 놓아줄 수 있을 때 비로소 사랑이 되느니라.
나는 그 말을 생각하며 미소 지었다. 이제 그를 원망하지 않는다. 그도 나도 그저 각자의 자리에서 살고 있을 뿐이다. 나는 이 만남을 끝내 인연이라 부르지 못하겠지만 그 덕분에 내 마음을 조금 더 이해하게 되었다. 창밖의 바람이 부드럽게 스쳤다. 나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나는 이제 다시 나의 하루를 사랑할 수 있을까? 그대라면 떠나간 인연을 이렇게 조용히 보내주실 수 있겠나요?